그냥 쓰던 프로그램 쓸게요. 아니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녹화 프로그램을 한번 바꾸려고 시도를 했었고 그게 아주 녹화를 지금 네 번째 하고 있어. 솔저 76 익남을. 아, 난 널 안 할 거야. 맥크리 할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그냥 한판 제대로 즐기자고요. 말을 너무 많이 했어. 이거 수명 단축이라는데? 뭐 좋은 건가? 어찌됐든. 좋아, 저기 저격수가 있군.
저격.
그리고 근데 어째서 왜 우리 팀 뒤에 리퍼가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깨닫지 못했는가 에 대한 의문이지만 <clears throat> 우리 팀 라인하르트가 잘하고 있겠지. 뭐 가죠.
다시 싸움판으로.
다시 싸움판으로.
실례 좀 하지.
좋아, 저게 풀리는 순간 저 녀석을 염력입니다. 응? 내 뒤통수의 원수다 이 자식아. 좋아요. 저기 뭐가 있군요. 자, 포탑이었네?
악당들이다. 조심.
좋아, 좋아. 좋아, 옆으로 돌아가는 아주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줍시다. 하하하하하.
기다리시지.
의도치 않게 저격을.
저격.
저격수가 있다고? 어디에? 아, 저기 있구나. 아, 저기 있구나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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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니 안 챙겨주면은 화냈지 참. 근데 저격수가 어디 있는 거야?
새 사람이 된 기분이야.
어. <laughs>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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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그냥 그렇다고요.
수 없잖아.
어?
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.
안타깝군. 니 방금 그래 빠졌지? 다 알아! 근데 세네.
적의 포탑이다. 석양이 친.
땅!
누가 장의사 좀 불러.
누가 장의사 좀 불러.
응급처치 완료.
핫! 아! 서로 기절이라니. 근데 넌 어떻게 기절된 와중에 사슬을 끌 생각을 하냐? 어떻게
자, 다시 해볼까.
섬광탄을 맞았는데 저걸 사슬을 맞추고 끌어가고 너는 왜 사슬만 맞아 있는데 왜 기절이니? 이해가 안 되는 건데. 알았어, 알았어. 헛!
꼼짝 말라.
좋았어. 저렇게 자연스럽게 잡아주고 갑시다.
옛날 생각나는.
그냥 잡아주고만 갑시다. 뭘 더 바래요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<clears throat> 좋아요. 저기서 잡고 아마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하하하하, 아무도 오지 않는군.
거점은 내가 차지한.
거점 먹, 거점 먹, 냠냠.
바로 이게 이 거점은 내 것.
거점이나 먹죠. 좋아요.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니었군요. 저격수도 완전 세죠. 나쁜 새끼. 아이고.
그리고 우리 팀은 대체 점령할 때 좀 도와주지. 뭐 다 잡아야 되나요, 상대팀은?
영웅은 죽지 않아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달려볼까?
영웅이요, 일어나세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상대 메르시, 우리 팀 메르시 궁을 동시에 쓰고 잡았습니다. 뭐 어찌됐든 어느 쪽이든 둘 다 때려잡고 갈 뿐이죠 뭐.
석양이 진.
자, 우리 쪽을 못 볼 것이고 기습 등장!
어디가 아프세요? 적 포탑을 파괴했어요.
아, 뭐 꿈도 희망도 없네요. <laughs> 그냥 우리도 못 보는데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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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침착하다 침착하다 피자야. 잡았고요. 굴러줍시다. 회복약이 필요해. 아, 메르시 감사합니다.
참 친절하기도 하지.
앙 메르시. 잡았다 요놈.
영웅은
핫! 이런 죽어 임마.
미안해.
와! 저 하이라이트 다 가져갈 놈 같으니. 저놈이 또 하이라이트를 가져가네.
할 일이 남았어.
<laughs> MVP 확정이네. <laughs> 저걸 뭐 어떻게 합니까 저걸. 저걸 덜 어떻게 해요? 좋아 좋아 좋아. 뒤에서 딜이나 좀 넣어주세요. 좋아요 용 아저씨. 아 좀!
저기에
아 슬퍼라. 아 그냥 뒤로 돌아가서 궁이나 쓸까?
아직 할 일이 남았어.
할 일이 남았어? 예를 들어 무슨 할 일?
석양이 진.
아! 뒤에 공간이 없다니. 그건 여러가지로 정말 슬픈 얘기지. 아. 야 잠시만, 나 이렇게 달리면! 야! 좋아 친구들 침착해. 어! 그리고 리퍼인데 왜 이렇게 소심해? 그리고 써라고 망령화를. 그래, 내가 훈수들 처진 아니지만 말이야.
다시 달려볼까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물론 내 영상을 보고도 아 저기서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라는 게 있겠지만. 아 진짜 좀. 아 좀! 좋아요. 적들을 삼키시군요. 죽어 임마.
아, 그나저나 뭘 어떻게 해야 되지? 저걸 뚫으려면은 지혜가 필요해.
적의 포탑이
좋아.
적 포탑을 파괴했다.
좋아. 메르시 따고, 아, 앞에 뭐가 있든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. 그럼 답이 보일 것이고.
석양이 진다.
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, 취소해. 안해, 안해, 안해. 회복약 좀 있니 혹시? 회복이 남는 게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. 좋아, 좋아, 좋아. 내가 이런 거 아주 좋아한단 말이야. 좋아. 친구, 만약 너한테, 아이 진짜 용광로만. 오, 좋았어. 아, 맞다. 저거 제 궁 있지 참. 메딕이 필요한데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얘들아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저기 좋아, 좋아. 아, 진짜 저놈의 리퍼가, 저놈의 리퍼가 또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
당해보니까 정말 기분이 더럽군. 할 때는 기분이 아주 째지던데 말이야. 좋아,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해라. 좋아, 좋아. 아, 진짜 좀 아저씨 좀.
다시 가볼까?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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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이스.
치료가 필요해.
아이고, 죽어버렸네.
응급처치 완료. 꼼짝 말라.
아, 아, 진짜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진짜 등 같다면 못하는군. 그래도 내가 금메달이라는 게 정말 신기하군. 어찌됐든
싸움판.
우리 팀 저걸 정령 뚫을 수 없는 것인가. 어이구. 여기 뭐 안 좋은 소리 나는데?
적의 포탑.
제발! 망치 맞았어. 아, 진짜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슬퍼라. 혹시 백도어를 해가지고 저기까지 가가지고 점령을 하는 전략도 있지 않을까?
자, 다시 해볼까?
그래, 그것도 괜찮은 생각일 것 같아. 근데 맥크리로? 너 돌았니? 세상은 도전하는 곳이랬어.
조테네 샹. 나 뭐 한 거지 근데?
저 포탑을
<laughs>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좋았어. 나로 Q 어쩌다 보니까 눌러진 거야. 안심해. 그 정도로 지체장애인은 아니라고. 물론 내가 3등급 이상은 받을 것 같기도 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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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냥 제끼자고.
시간이 적의 편이다. 밀어붙이자.
시간이 저기 편이래요.
거점을 점령하겠다.
실점. 아, 안 먹히네? 미안. 좋아 좋아.
남은 시간 10초.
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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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거점을 차지하고 있는 목표를 포착.
뒤치기! 백도어! 백도어 백도어 킹. 백도어 킹. 백도어 킹. 백도어 백도어 먹혀라 백도어! 백도어! 백도어 개새끼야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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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. 윈스턴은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거야. 아, 야! 죽어 이봐. 죽어! 죽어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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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 빨리 빨리 추가해! 좋아 좋아 좋아.